여러분, 그랬습니다. 와, 눈이 제가 조금 전에 찍었잖아요. 와, 와, 씨. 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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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불과 조금 전에 다 닦았던 거예요. 다 닦았던 거. 와, 눈 이렇게 오는 거 진짜. 와, 전쟁이네, 전쟁 진짜. 야, 으아, 와, 와, 아, 보이세요, 여러분? 아, 이거 어떻게든 제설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아우, 지금 우리 다른 직원분들은 그 염화칼슘 추진하러 갔거든요. 와, 이게 지금 길 내는 것도 문제고, 야, 이거 어쩜, 와, 이게 문제가 아니다. 이게 문제가. 와, 이게 지금, 와, 어떡하지? 이게 다 아침에 다 쓸어낸 거였거든요, 지금. 아, 와, 소리 들리실까 모르겠어. 어우, 야, 어떻게 해야 될 바를 모르겠네. 어떻게 해야 될 바를. 하. 지금 이게 여기 지금 우리 지금 돔도, 아휴, 다 쓸어냈었던 건데, 어우, 아, 미치겠다. 아, 미치겠다, 진짜. 네, 어쨌든 지금 오고 계신 고객님들 계실 건데, 지금 현지 상황이 이렇다, 예, 라는 거 좀 감안하셔서, 지금 저희가 우리 금대리 쪽에 지금 군에서 제설을 하고 있는데 잘 안 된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저희 나가 있는 직원들도 지금 막 오도 가도 못하는 직원들도 있고 하니까, 지금 오시는 우리 고객님들은, 크리스월드 오늘 내일 방문하시는 고객님들은 지금 현지 상황이 이렇다. 와, 이거 어떡하지? 야, 이거 진짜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래도, 진입로는 지금 내야 되는데, 지금, 엄두가 안 나네. 뭘 어떻게 해야, 지금 이 지경, 이것도 지금 다 쓸어낸 건데, 다 닦았던 거거든, 지금. 와, 어우, 으아, 아, 아, 와, 씨. 아, 와, 어떡하지? 아무튼, 지금, 현재 가평 상황은 지금, 여러분, 이렇습니다. 지금, 어우, 진짜 머리털 나고 처음 봐요. 이렇게, 아까 뭐 군대 어쩌고 했는데, 지금 군대 어쩌고 할 문제가 아니라, 와, 아우, 어우, 으아, 아, 으아, 아, 아, 으아, 으아, 아, 아, 예, 아, 어쨌든 오시는 분들, 정말 조심해서 오시고요. 와, 이거 어떡하냐. 눈이 진짜, 와, 눈이 아니네. 그래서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또 쓸어야 될 것 같아. 아, 죽겠. 감사합니다.